자, 오늘 선생님이 재밌는 거 갖고 왔어. 우리 이걸 예쁘게 꾸며서 놀이터에서 놀 거야. 자, 너는 어떤 거 꾸며볼래?
음, 저는 얘요.
좋아. 나는 이거. 자, 여기 아이템들 가지고 한번 꾸며보자.
네.
음, 난 모자.
전 마스크 붙였어요.
어, 잘했어요. 자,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선생님 따라서 쏙 꽂아볼 거야. 쏙 꽂아보자.
네.
잘했어요. 자, 그러면 너가 마스크를 쓴 친구를 미끄럼틀에 태워줘.
음, 네.
잘했어. 자, 우리 여기는 어떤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어?
음, 얘 시소 타요.
오, 모자를 쓴 친구가 시소를 타요. 한 번에 말해줄래?
모자 쓴 친구가 시소 타요.
그렇지. 자, 우리 같이 와서 시소 타자.
알겠어요. 슈!
오늘 똑같은 사람 만들기 게임을 해보자. 너가 선생님이 만든 사람이랑 똑같이 꾸미면 일 점, 아니면 빵점이야. 그래서 마지막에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자, 준비됐니?
네.
첫 번째, 모자를 쓴 여자친구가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.
네.
어.
했어요, 선생님.
좋아. 두 번째, 우산을 든 남자친구가 구름다리를 건너고 있어요.
다 했어요.
그래, 그러면 이제 벽을 제거해 볼게. 우리 선생님이랑 똑같은지 한번 보는 거야.
네.
하나, 둘, 셋.
오, 똑같다!
오, 똑같아. 그러면은 자, 한번 볼까요? 어떤 친구가 뭐 하고 있어?
음, 모자 쓴 친구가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.
그렇지. 얘는?
친구가 구름다리 건너요.
어떤 친구가 구름다리를 건너고 있어?
아, 우산 든 친구가 구름다리 건너요.
그래, 잘했어. 너는 두 개 맞췄으니까 이 점이야. 우리 이제 바꿔서 해보자.
네, 좋아요.